산삼이가 요즘 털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털이 이제 좀 빗겨줘가 조금 빠졌네요. 산삼이게 햄버거를 이 한번 저 소세지를 저 핫도그를 한번 줘봤습니다. 시큼해가지고 안 먹더니 어, 쌍꺼풀이 예, 예뻐요. 우리 산삼이 주인 닮아서. 산삼이 먹어 먹어. 무 고양이 준다. 가져갈까? 먹어. 자, 파리나 모기 보면 우리 산삼이 환장합니다. 제가 제가 지가 막 파리 잡아 올라갑니다. 지금 산삼이가 그 저 저 제가 초등학교 때 대구로 전학을 갔는데 여기서는 핫도그에 맨날 그 저 일본 할머니 집이라고 뭐 우리 그 여 고향에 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일본 할매 그 저가 와가지고 핫도그를 팔았었거든요. 삼십 원에 삼십 원. 그땐 소세지를 요따마탄 거 넣어가지고 밀가루 반죽을 세 번 하니까 동그랗게 생겼거든요. 그 설탕만 맨날 해가지고 찍어 먹다가 대구를 갔는데 길쭉하게 생긴 소세지에 요즘 핫도그처럼 생긴 핫도그를 팔더라고요. 근데 그 아줌마가 핫도그 하나 주세요 했더니 케찹을 띠따 요로로렇게 뿌려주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촌놈이 처음에 케찹을 못 먹어가지고 혓바닥을 핥아내고 핫도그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. 우리 산삼이가 지금 딱 그런 기분이지 않겠나 싶네요. 아이씨, 누가 케찹 발라놨어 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으아! 고양이 줄까? 무. 그런 것도 그래 먹을 줄 알아야 또 도시 개가 되는 거예요. 에휴, 맛있다. 맛나지? 그래. 이것도 무. 자. 에휴, 맛난다.
이 새끼 그냥 좀 잘 안 처먹어요. 제가 뜯어 줘볼게요. 뜯어주면 잘 먹습니다. 아, 먹어. 아, 역시 그 오이 그 피클하고 들어갔는 그 소스가 싱거 <laughs> 시끄러워 가지고 좀 힘들어하네요. 예. 여러분도 새콤달콤한 오늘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, 네, 한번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